안녕하세요. 요기어때쇼쿠도입니다. 저희는 오늘 USJ에 나왔는데요. 예쁜 포켓몬 친구들부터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저희가 들어갈 곳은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위스 피자집이에요. 보시면 옆쪽으로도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서 서로 다른 매장인 것 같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전부 다 한 곳으로 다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매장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줄을 서시면서 메뉴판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홀 피자 아니면 조각 피자 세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세트 피자에는 음료수하고 potato가 같이 포함이 돼 있고, 그래서 만약에 그러니까 인원이 많으신 분들은 홀 피자를 주문하시고 드링크를 따로 주문하셔도 되지만 한두 명 오시는 분들은 그냥 세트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자 이외에도 사이드 메뉴도 있고요. 디저트 같은 것들. 그리고 보시면 소프트 드링크 외에도 와인이나 하이볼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non-alcohol 음료수도 있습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주문한 제품을 받아서 여기 보시면 또 필요한 거를 가져갈 수 있는 코너가 되어 있어요. 케찹 좋아하시는 분들은 케찹 챙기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핫소스네요. 타바스코 소스. 이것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푼 같은 거는 별도 필요 없으시면 티슈 정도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세트로 두 가지를 주문해봤는데요. 요거는 마르게리타, 그리고 이거는 할로윈이에요. 베노네제라고 합니다.
좀 전에 이제 필요한 식기류 가지고 올 때 저는 나무로 돼 있어서 포크만 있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렇게 나무로 된 칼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가져왔고요. 그리고 접시가 없어서 직원한테 얘기하면 이렇게 일회용 접시를 따로 줍니다. 이거 받으시면 좋겠어요. 잘라 드실 분들은. 나무 소재여가지고 그렇게 막 싹싹 잘 잘라지는 편은 아니에요. 가급적이면 손으로 <laughs> 잡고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손으로 잡고 먹는 게 훨씬 편하고요. <laughs> 그리고 할로윈 시리즈여서 시켜봤는데요. 보시면 빵이 검은색 도우예요. 도우 색깔이 검은색이고 그리고 베이컨이 들어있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포테이토 맛있어요.
저 굉장히 맛있어요.
음.
보통은 저희는 그냥 마르게리타를 기본으로 주문하는데요. 이거 굉장히 맛있네요. 이게 제 입에는 굉장히 맛이 있거든요. 빵도 바삭바삭한데 이렇게 약간 쫀득쫀득 떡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위에 있는 블랙 리브라고 하나요? 이 소스도 굉장히 맛이 있는데 어린이들 눈에는 이게 색깔이 좀 검고 하니까 탄 것처럼 보이고 좀 이상하게 <laughs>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4인 가족인데 저는 굉장히 호, 나머지 남자 3명은 불호입니다. <laughs> 맛이 어때요?
이상해, 이상해.
<laughs> 왜, 뭐가 이상해요? 어떤 점이 이상한가요? 너무
처음 느껴보는 맛이에요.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laughs> 이거 굉장히 맛이 있는데 숯가루 맛은 아닌 것 같은데 맛이 어땠어요?
숯가루가 섞이는 느낌이에요. 아, 시금치다, 시금치.
아, 시금치.
음.
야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 별로 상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소스가 맛있어요.
포테이토가 더 맛있어요.
<laughs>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가 <laughs> 할로윈 피자라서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요. 이 콩깍지가 통째로 들어있어요. 맛은 있습니다.
네, 저희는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이곳의 피자는 세트 가격으로 1,450엔에서 1,650원, 그 정도 가격 선이었고요. 사이즈는 혼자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였어요. 그리고 만약에 추가로 더 드실 분들은 피자만 별도로 구매 가능하거든요. 세트로 하시면 1,650원짜리도 피자만 따로 구매하시면 600엔 정도 저렴해진다고 들었습니다. 메뉴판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 피자는 굉장히 맛이 있었고요. 따끈따끈해서 금방 이제 갓 구워낸 것들 그 자리에서 바로 주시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